네, 어, 오면서 차 안에서 운동화 신고 열심히 뛰었습니다. 뛰어도 어, 조금 늦었는데 상주에서 뭐 전준환 뭐 사회적 경제 했는데 그분들이 상주에서 이제 대한민국 그 만년에 들어가는 게 K 한국 제품. 그리고 한류가 많이 떠서 지금 오늘 함께 해주신 역시 민수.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잘 팔릴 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잘 팔리고 다 팔아주겠다. 이게 제 목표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 가공식품은
네, 마스크 속이지만 스마일 해주시고요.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. 농산물 가공창업 화이팅! 하나만 더 하자면 우리 농촌
쌀을 가지고 도청을 만들면 삼 점 오 배가 되는데 쌀 그 한 가마가 이백오십 개가 있습니다. 현재 개소당 오백에서 일억 오천만 지사님을 모시고 유서와 역사가 있는 예천으로 몇 분만 모셨습니다. 그럼 우리 덕 도비 일억을 지원을 하고 그렇게 그만큼 열정이 깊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우리 제목을 보면 농촌 여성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이 자리는 우리 경상북도 산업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체계적으로 구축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 경상북도에는 이천십 년도부터 강화하고 있고 또 포스트 코로나 대비해서 밀키트도 만들고 있고 계속 사업을 올리고 있습니다. 최근에 케이비에스, 어, 대구 케이비에스
기욱 경상북도의회 부의장님의 축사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큰
우리 도의원님 이제 운영위원장님이라서.